스포츠 엑스파일의 최동철입니다. 우리나라 여자 빙상의 지금은 간판이 됐죠. 특히 500m에서 세계 랭킹 1위인 김민선 선수. 아, 김민선 선수가 마지막이 좀 좋지 않았어요. 세계 선수권 대회. 근데 이제 그 4월 중순에 이제 1차 월드컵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월드컵뿐만 아니라 이제 2026년 그 이탈리아 밀라노 코르티나 담페초 세계 그 동계올림픽에 우리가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의정부 시청의 제갈성렬 감독이 지금 그 선수들을 이끌고 있습니다만은 제가 보기엔 아주 유능한 감독입니다. 그래서 김민선 선수, 또 그다음에 장재원 선수, 매스타트에서 뭐 좋은 성적을 거두고 아주 월드컵에 좋은 성적을 거뒀던 그 이 장재원 선수, 이런 선수에 대한 얘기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제갈성렬 감독 항상 목소리 들고 맡은 밝고 <laughs> 아주 명랑하고.
아유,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저 빙상인 고 추모대 전국대가 있어가지고 제 목소리가 좀 상태가 조금 쉬어 있는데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그 지금도 그 선수들 지도할 때 그렇게 뭐 그 이 아우성 치고 막 그래요?
네. 아, 뭐 그거는 영원히 변함없을 것 같습니다. 뭐 되게 <laughs> 열정적으로 좀 해야 좀 저도 뭔가 한 것 같아서.
<laughs> 이야, 맞아.
네, 네,
그래. 그게 있어야 스포츠에는 다이나믹한 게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어?
네, 열심히 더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지 그 의정부 시청에서 그렇게 그 이 빙상팀에서 지원을 많이 해주고 있습니까?
아, 그렇습니다. 뭐 명실상부 의정부는 뭐 빙상의 메카고요.
네.
저 여러분들 많이 기억하시는 그 백이태 선배님, 또 저를 비롯해서 우리 김윤만 선수, 또 이강석 선수, 김태훈 선수까지 해서 지금 뭐 주로 의정부 초, 중고등학교, 또 의정부 남녀 중고등학교, 여중여고 해가지고 지속적으로 지금 의정부시에서도 특성화해서 지원을 많이 해주시고, 특히 이제 의정부시청 빙상단은 현재 이제 김동구 시장님께서도 그렇고 여러 가지 우리 선수를 잘해줘서 적극적으로 지원을 아끼지 않고 해주시기 때문에 저들이 좀 더 편한 상황에서 열심히 또 훈련에 매진하고 집중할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예, 백이태. 김윤만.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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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의정부 시청이 그러니까 빙상팀의 그 역점을 두고 있구만요.
아, 그렇죠. 뭐 아무래도 전통이 오래됐고요.
네.
많은 분들이 많은 관심을 갖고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그런 덕에 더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세계적인 김민선 선수 또 장재원 선수 같은 선수들이 있는데, 그리고 다른 선수도 또 있잖아요.
네.
지금 이제 우리 팀에 이제 그 정재원 선수가 또 있죠.
예, 정재원 선수, 정재원 선수. 예, 정재원.
예, 사실 이제 이승훈 선수 뒤를 이으면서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팀추월에서 이제 은메달을 땄고요.
예, 이승훈 선수. 예. 정재원 선수. 예.
예, 또 지난해 있었던 베이징 동계올림픽 매스스타트에서 또 극적으로 은메달을 또 땄고, 예, 그렇죠.
예, 정재원 선수. 이승훈 선수가 동메달 따냈죠. 예, 예, 예.
그런 상황에서 또 올 시즌 들어서 좀 아픔은 있었지만 월드컵에서 은메달과 또 동메달 매스스타트에서 또 획득을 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전반적인 부분에서 장거리를 또 책임지고 가고 있는 정재원 선수가 있어서 아주 또 희망적이고요.
네, 네. 네. 네,
또 반면에 이제 박성현 선수 이번 4대륙 선수권 대회에서 또 은메달을 2개 획득을 했고, 좀 더 저희가 좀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것은 지난해는 고등학교 3학년이었다가 바로 우리 시청에 입단했을 때는 약 국내 랭킹 한 15위 정도였던 선수가 들어와서 한 1년 같이 연습을 해가지고 국가대표 선수가 됐어요.
네, 네. 네. 어,
예, 아직까지는 조금 많은 부족함이 있는데,
어떤 선수 이름이?
예, 김경래 선수인데요.
김경래?
예, 네.
네, 김경.
근데 이제 앞으로 3년 후에 있는 이태리 올림픽을 위해서 좀 더 준비한다면 이 김경래 선수가 지금 굉장히 큰 역할을 해줄 거라고 믿거든요. 그래서 쇼트트랙에서는 또 우리 이제 박지훈 선수와 또 이유빈 선수가 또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올림픽을 준비하는 데서 의정부 시청이 쇼트트랙뿐만이 아니라 스피드스케이팅 이렇게 해서 단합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예. 네. 음, 음. 그렇습니다. 이 매스 스타트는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에 처음으로 정식 종목으로 채택이 된, 그러니까 400m 트랙을 16바퀴 도는 6400m를 달리는 것이 매스 스타트란 말이죠.
그렇죠.
예, 사실은 일반인들이 스포츠가 잘 몰라요.
네네.
그 쇼트트랙하고 그 스피드 스케이팅하고 뭐가 다른지 잘 몰라요.
<laughs> 아직까지 모르시나요?
이제 이게 예, 400m 트랙 달리는 거고, 그다음에 111m 1, 2가 이제 결국은 쇼트트랙인데, 그거를 잘 기자들도 공부 안 하면 잘 모릅니다.
그렇죠. 네.
이겼다 졌다 나다 보니까 모르는데, 특히 이제
아, 그러시구나. 그런데 우리 최 선생님은 항상 정확하게 알고 계셔요, 항상.
왜냐하면 저도 공부를 하니까요. 뭐 공부하지 않으면은 모르는 거죠.
네네. 항상 존경합니다.
예.
네.
그 김민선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굉장히 그 앞으로 그 2026년 그 이탈리아 밀라노하고 코르티나 담베초에서 열리는 그 거기에 우리가 기대가 굉장히 크면서 이제 월드컵에서 우리가 좋은 성적 거뒀잖아요.
그렇습니다. 사실 이제 우리가 3년 후에 있는 그 이태리 올림픽을 향해서 가는 과정이고요.
네.
사실 올해 김민선 선수가 기대 이상으로 너무 좋은 성적을 거두어졌고,
네네.
그동안에 이제 이상화 선수 이후에 사실 한 6, 7년 정도 굉장히 목마름 속에 있었다가 이렇게 정말 좋은 성적을 내다 보니까 너무 보람되고 또 한국 빙상 전반에 걸쳐 다시 한번 희망으로 이제 등극이 되는 상황이라서 많은 국민들께서 더 이렇게 기뻐해 주셨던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음.
사실 이제 김민선 선수가 1년 맨 마지막에 남아있는 세계 선수권 대회에서 아쉽게 등위 안에 못 들었지만, 예, 너무너무 아쉽지만, 5번 시즌에는 그로 인해서 배웠던 점들이 많고요.
아, 그게 아까워. 예. 네네.
교훈이 됐던 점들이 많았어요. 사실, 예, 사실 이 월드컵 한 5차 정도는 한 번은 좀 쉬어줘야 되는 상황이지만, 역대 1에 1차부터 5차 때까지 우승한 선수가 없었단 말이에요.
6차까지. 맞아요.
그래서 6차 때 완벽한 우승을 한번 목표를 삼고 하다 보니까 세계선수권대회에 몸을 맞추지 못했어요.
네. 네.
그 부분에서 좀 아쉬움이 있지만, 그래도 후회 없이 한 시즌을 보냈기 때문에 정말 의미 있는 한 시즌이었고요.
네.
4대륙 선수권대회 특히 레이크 플래시드에서 실외 경기장에서 펼쳤던 그 유니버셜 대회 또 3관왕을 또 했기 때문에 사실 대단한 어떤 그 숨가쁜 어떤 여정의 어떤 1년이었기 때문에 좀 많이 좀 안타까움도 있었지만 조금 안타까움이 있었지만 정말 아낌없이 박수를 쳐주고 싶은, 그런 한 해였습니다.
예, 레크프리즈. 예. 그렇죠 말이에요. 예. 네. 이야.
예.
그 제가 보기에는 참, 그거 보면은 그 김민선 선수의 의지가 대단한 선수네요.
네, 맞습니다.
어, 어,
선수가 집중력이라든지 승부욕, 하고 해내고 말겠다는 어떤 그런 투지가 굉장히 강한 선수입니다.
음. 네네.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뭐 2026년 그 이탈리아 코르티나 담베초고 밀라노 동계 올림픽의 경기자만은 사실은 내년 1월 19일부터 2월 1일까지 강원도 유스 동계 올림픽이 열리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거가 지금 일반인들은 잘 모르고 있어요.
예.
응?
정말 안타깝고 답답한 일이죠. 지금 이제 우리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셔가지고 이제 아마도 이제 많은 분들이 이 방송 이걸 듣고 아시게 될 텐데, 사실 유스 올림픽이라고 하더라도 사실 굉장히 세계적인 큰 이벤트 아닙니까?
네. 네네.
올림픽이나 다름없는 그런 큰 축제인데 올림픽이에요.
아유, 그럼요. 올림픽이죠. 네.
근데 1년이 남질 않았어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에서 지금 유스 올림픽이 열린다는 것을 아마 대부분 다 모르고 계실 거란 말이죠.
안 남았죠. <laughs> 모르실 거예요.
그러니까 더더군다나 지금 준비 상황도 돼 있지 않은 상황이라서 저는 굉장히 위기감이 들고 너무 답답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유치위원회라든가 문체부라든지 대한체육회가 조금 더 좀 발빠르게 움직이고요.
어, 예. 음. 네.
어쨌든 좋은 환경에서 지금 2018 평창 동계올림픽 끝나고 나서 사실 스피드스케이팅 경기장만 해도 지금 영화 세트장으로 지금 사용이 되고 있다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이미 그 링크를 다 걷어낸 상황이기 때문에 언제 깔고 또 언제 준비를 할 겁니까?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참 답답한 상황이죠.
아, 제갈성렬 감독은 사실 빙상인으로서 우리나라 빙상에 정말 그 앞으로도 이제 그 책임을 져야 되는데 참 이런 것이 안타깝고, 사실은 지금 조직위원장이 처음으로 이제 진종오 사격의 금메달 4개, 은메달 2개를 따낸 진종오 선수고 이제 이상화 선수가 그 이 조직위원장이란 말이죠.
예. 그렇죠. 예.
근데 제가 보기엔 김연아 선수가 조직위원장이 됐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사실 그렇잖아요. 김연아 선수가 지금 우리가 동하계 올림픽 37번 출전해가지고 가장 많은 그 최고의 인기 스타 누구냐 하면 김연아 선수를 두거든요. 응?
네.
그때 경제 효과도 5조 원이었는데 김연아 선수가 평창 동계올림픽 때 최종 주자였잖아요. 성화 최종 주자.
그렇죠. 예.
근데 김연아 선수가 그 조직위원장이 됐더라면 더욱더 어떻을까 하는데, 우리 제갈성렬 감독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그거는 뭐 여러 가지 그 시각에서 좀 다르게 볼 수 있고요.
<laughs> 네.
뭐 누구나 보더라도 우리 김연아 후배 같은 경우에는 그 조직위원장 맡을 만한 자격을 갖고 있는데요.
네, 예, 예.
아마 뭐 본인한테 아마 뭐 얘기가 들어가지 않았겠어요. 여러 가지 뭐 일들이 있었을 텐데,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다소 뭐 많은 분들이 안타깝게 생각하시는 부분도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제 진종오 우리 후배라든지 우리 이상화 후배라도 충분히 그만큼 자격이 되는, 예, 상이지만 그래도 김연아 우리 후배가 그 자리 맡아주지 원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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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론이죠, 물론이죠. 다. 네.
예.
네, 네. 그리고 우리 제갈성렬 감독이 이제 1년도 안 남은 내년 1월 19일부터 2월 1일까지 70개국의 한 3,000명의 선수단이 오게 돼 있는데 아직 준비 또 홍보가 잘 안 되고 있다는 이 지적을 해줘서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이것이 어차피 올림픽은 평화의 축제잖아요.
예. 아, 그럼요, 그럼요.
사실 이 이벤트를 통해서 남북의 선수들이 같이 또 함께 화합을 하면서 경기를 치르는 그런 모습 다시 한번 보고 싶고, 여러 가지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 되는 어떤 올림픽이 됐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입니다.
예. 네. 네, 네. 네, 아유, 제갈성렬 감독 좋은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이 유스 동계 올림픽은요, 14세에서 16세까지 선수들이 출전하는 것이 유스 동계 올림픽입니다. 내년 19일부터 2월 1일까지 강원도에서 열립니다. 강릉, 평창, 정선, 횡성 네 군데에서 열리게 돼 있거든요. 그런데 홍보가 이렇게 잘 안 돼 있다는 거. 물론 14세에서 16세까지의 선수들만 출전하게 되는데 한 70개국에서 이제 출전하게 돼 있어요. 우리가 그 전에 2월 25일에 우리가 여론조사를 해본 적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국민들은 최고의 선수가 누구였냐 했더니 김연아 선수다 이렇게 했잖아요. 2010년 그 캐나다 동계올림픽 대회 때 228.56점으로 최고 점수로 금메달 따내지 않았습니까? 2012년에 자크 로키 IOC 위원장이 IOC 전설이라고 했어요. 경제효과가 5조 원이었거든요. 그리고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 때 최종 성화 주자가 김연아 선수였어요. 우리가 그 전에 2월 25일에 우리가 여론조사를 해본 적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국민들은 최고의 선수가 누구였냐 했더니 김연아 선수다 이렇게 했잖아요. 그럼 김연아 선수가 이런데 조직위원장이, 물론 이상화 선수라든가 진종오 선수 다 훌륭하죠. 다 우리 영웅들입니다만은. 자, 내일 이 시간에는요, 일요일마다 그 아주 소프트한 내용으로 국민 배우 최정훈 그 씨의 그 스포츠와 건강에 대한 재미있는 얘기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님들 건강하십시오.